이거를 제 생각대로 얘기를 하면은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을 편드는 것처럼 비춰져가지고
이진숙을 긴급 체포한 경찰. 명분이 생기자 신의 한 수를 던집니다. 이에 대해 기계적 실드를 치는 장성철과 끈 떨어져 진실을 말할 수 있는 근식이가 차이를 보이는데,
참 곤혹스러워가지고 먼저 전제 조건은 저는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은 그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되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
그냥 말씀하세요. 생각. 예.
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체포할 건인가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분명히 당시에는 본회의에서 필리버스터에 참여하느라고 그날 뭐 저녁 8시까지 27일 날 저녁 8시까지 있었는데 어떻게 출두를 해요. 그리고 지금 지방으로 어디 연락 끊고 도망간 것도 아니잖아요. 자택에서 잡은 거잖아요. 그러면 한 차례 정도 더 이제 당신의 임기도 끝났고 국회에서 여러 가지 일들도 끝났으니 자, 우리 마지막이다. 당신 출두해라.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. 이렇게 경찰이 좀 과잉스러운 모습 보이는 것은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이 얘기한 것처럼 뭐 이재명 대통령이 시켰냐 정청래가 시켰냐 뭐 그런 차원을 떠나가지고 좀 경찰에서 무리하게 정권에 좀 잘 보이기 위해서 이러한 좀 행동을 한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저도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을 정치적으로 확실하게 체급을 올려준 효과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일각에서는 뭐 우리 당의 대구시장을 노리는 많은 분들이 다 땅을 쳤다는 거 아닙니까? 이런 짓을 제가 생각할 때 이게 좀 더 그 상상력을 발휘해 보면 누가 봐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영등포 경찰서 수준에 했겠느냐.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.
윗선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
아, 당연하죠. 영등포 경찰서장이나 영등포 경찰서에 체포하러 간 사람들이 무슨 담력이 있어서 이렇게 백주대낮에, 백주대낮 아니었나? 오후에 예, 가서 잡아올 생각을 하겠냐 이거예요.
오후 4시라고 하더라고요. 예.
저는 무언가 다른 일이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
근데 그 윗선이 있었는데 지금 그럼 결과적으로는 정무적인 실책이다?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?
아니죠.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까 똑같은 거예요. 국민의힘을 계속 살려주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
예, 국민의힘을 살려주고 윤어게인 세력이나 이 강경파 세력들이 이재명 정권과 싸울 수 있는 거리를 주는 거예요.
어쨌든 예, 의도와는 반대다.
그러면 저 같은 국민의힘 내에서 국민의힘을 좀 변화시키고자 하는 사람들은 계속 죽어가는 거죠.
그렇죠.
그렇게 해서 이 국민의힘을 좀비 상태로 살려놔야 내년 지방선거가 유리하다고 생각한다면 윗선에서 그런 고려를 할 수 있죠. 야, 이진숙 치고 들어가. 이진숙이 막 그러면 분노할 거 아니에요? 그럼 국민의힘은 결집할 수밖에 없죠. 이 장성철 소장도 고민하면서 이진숙 편을 들 수밖에 없잖아요. 이제 이런 걸 노리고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무모한 짓이었다 이거예요. 이거 해서는 안 되는 짓거리거든요.